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저는 지금 더 빌리지의 어, 골든트리 스튜디오 타입 답사를 나왔습니다. 어, 현재 보여지는 곳이 이제 안쪽 테라스 쪽 부분이고요. 이제 현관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현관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현관 왼쪽으로 해서 두 칸짜리 높은 수납 공간이 좋은 신발장이 있습니다. 선반이 많아서 신발 굉장히 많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왼편으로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일자형 주방이고요. 주방에는 이제 어, 빌트인으로 드럼 세탁기가 있고 이 구짜리 인덕션이 있고 위쪽으로 주방 후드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 상부장 하부장 다 좀 알차게 제작이 돼 있어서 인테리어 돼 있어서 수납 공간이 충분할 것 같고요. 개수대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왼편으로 냉장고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이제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샤워부스하고 수건 거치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그 다음에 양문연으로 열 수 있는 욕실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화장실 바닥하고 벽면은 깔끔하게 화이트 톤하고 그레이 톤으로 타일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도 굉장히 밝고요. 앞에 이제 테라스까지 있어서 어, 환기라든지 채광이 굉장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퀸 사이즈 침대가 세팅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스튜디오 타입이지만. 그리고 침대 맞은편으로 보시면은 벽걸이 티비가 세팅되어 있고 이 인용 식탁 테이블이 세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벽걸이 에어컨이 있어서 뭐 이제 에어컨도 작동하면은 시원하게 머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칸짜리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이렇게 행어장하고 선반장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서랍장이 아래 또 있고 해서 의류라든지 이불, 그 다음에 각종 소품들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로 나가 보시면은 공간이 굉장히 그래도 넓습니다. 넓, 폭도 넓고 길이도 충분해서 테이블 같은 거 두시고 티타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면으로 확 트여 있어 가지고 음, view도 굉장히 시원하고 개인 프라이버시도 보장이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전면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천정 조명, 바닥, 타일 마감, 벽면은 페인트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하고 침대, 소파 테이블, 아니 식탁 테이블, 벽걸이형 티비, 냉장고, 그 다음에 주방, 현관 모습이고요. 안쪽 화장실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어, 골든트리 스튜디오 타입 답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필탑부동산이 위치한 곳을 한번 촬영해보고 사무실 안에 저희 이제 직원들 어떻게 근무하고 있는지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처음에 보여드린 장소에서 어, 이쪽 방향으로 쭉 가시면은 이제 어, 드림마트, 그 다음에 어, 동광 몬테라스를 갈 수 있는 길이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이쪽 길이 이제 쭉 가시면 서울호텔하고 포스코 후문 쪽이 나옵니다. 클락힐스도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 사무실이 여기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제 온스파, 온호텔 이렇게 있고, 저희 사무실이 있는 건물에는 어, 어, 카페 프린세스라고 이제 커피숍이 있고요. 그리고 공간에 식당이 있고, 그 다음에 청기와라는 식당도 있고, 또 충만치킨이라고 새로운 치킨집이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위층에는 마사지 삼, 샵이 있고요. 이 층에 저희 사무실이 위치한 곳입니다. 어, 저희 사무실 위에 올라가서 한번 입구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 층에 저희 사무실 앞에 올라왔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보시면은 필탑 사무실 입구입니다. 네, 이어서 저희 사무실 안에 이제 저희 직원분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엄마 이제 저희 사무실 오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똑같이 이런 모습을 보게 될 거고요. 한 분 한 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경리 업무 총괄하고 있는 조임, 그리고 저희 이제 대관 업무하고 있는 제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메인 매니저 조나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이제 운전 맡아주고 있는 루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뭐 대관 업무하고 프라델라 업무 맡아고 있는 레이아입니다. 그리고 저희 사무실에 속해 있는 어, 아떼들인데 저희 청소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메인 상담하는 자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 자리가 이쪽에 있습니다. 제가 업무 보는 책상이고요. 안쪽에 가시면 이제 저희 대표님 안에 계시는데 여기서 이제 상담 업무 보시고 대표님 있습니다. 저희 대표님 케빈리 대표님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대표님 방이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사무실에 없는 거 없이 <laughs> 다 갖춰놓고 재미있게 저희 업무 보고 있는 필탑 부동산 사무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